여러분 안녕하세요, 홀리입니다. 오월 이십일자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이의 내용과 이번 펠윈터의 거짓말 퀘스트 픽스가 예정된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삼의 내용을 알아봅시다. 먼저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이의 내용입니다. 타이탄의 벌레신의 손길을 사용할 때 고유 능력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. 장비의 장착 불가 상태도 해제됩니다. 워록의 겨울의 속임수를 사용할 때 고유 능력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.
전능자가 최후의 도시를 향해 추락하고
이 장비 또한 장착 불가 상태도 해제됩니다. 전쟁지능 소나기로 전쟁지능 전지를 든 후에 적을 처치하면 타이탄 파수병의 궁극기를 엄청 빨리 채우던 문제가 해결됩니다.
때가 되면 우리 수호자들은 어려운 결단을 내려야
그리고 전쟁지능 소나기로 전지를 운반할 때는 근접 공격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클랜 등급이 육 등급에 도달했을 때 호손에게 받을 수 있는 클랜 현상금을 받을 수 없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 시즌패스 화력팀 소량 엑스피 부스트가 이제 정상 작동합니다. 그리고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삼이 예고되었습니다. 이십이일에 진행 예정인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삼은 펠윈터의 거짓말을 위한 퀘스트인 거짓 퀘스트의 진행 불가 현상을 픽스하는 것을 담고 있으며 점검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전 한 시 데스티니가 점검 상태에 들어갑니다. 오전 한 시 사십오 분 데스티니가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. 서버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. 오전 두 시 핫픽스 이 점 팔 점 일 점 삼이 모든 지역 모든 플랫폼에 배포되고 데스티니가 온라인 상태가 됩니다. 서버에 접속이 가능해집니다. 오전 네 시 데스티니의 점검이 완료될 예정입니다. 핫픽스가 제대로 진행이 된다면 이십이일 오전 두 시에 펠윈터의 거짓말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에 대한 많은 질문, 피드백 부탁드리고요. 도움이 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바이바이.